안녕하세요. 건강한 100세 시대, 골다공증. 뼈가 스펀지처럼 푸석푸석 약해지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우리 몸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둥인 뼈 건강, 즉 골다공증에 대해서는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한 중장년 시니어를 위한 필수 정보, 어르신들께 흔히 나타나는 질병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중장년층이라면 누구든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오늘 제가 골다공증이 뭔지부터 왜 생기는지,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하며 또 어떤 운동이 좋은지 쉽고 재미있게 몽땅 알려드릴게요. 골다공증은 뼈의 양이 줄어들고 미세 구조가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지는 질환입니다. 우리 뼈는 마치 오래된 건물을 허물고 새 건물을 짓듯이 낡은 뼈는 사라지고 새로운 뼈가 계속 만들어지면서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뼈를 만드는 속도보다 뼈가 사라지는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래서 뼈 안에 구멍이 숭숭 뚫리고 밀도가 낮아지면서 약해지는 거죠. 뼈의 미세 구조까지 엉성해진다는 표현이 딱 맞을 겁니다. 이렇게 약해진 뼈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게 되는데 이게 바로 골다공증의 무서운 점입니다. 그럼 도대체 왜 우리 뼈가 이렇게 약해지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를 새로 만드는 공장, 즉 뼈 생성 능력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이죠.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이 골다공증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뼈에서 칼슘이 쭉쭉 빠져나가면서 골밀도가 확 낮아지거든요. 이 보호막이 사라지면서 폐경 후 3에서 5년간 골밀도가 가장 빠르게 소실됩니다. 남성분들도 안심할 순 없습니다. 남성 호르몬 감소도 골밀도에 영향을 주는데 여성보다는 조금 늦게 그리고 서서히 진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뼈는 30대 중반에 최대 골량에 도달한 후 나이가 들면서 점진적으로 골량이 감소합니다. 남성도 여성만큼 급격하진 않지만 70대 이후에는 골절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그리고 뼈 건강의 두 가지 필수 영양소, 바로 칼슘과 비타민 D가 부족해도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칼슘은 뼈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재료이고 비타민 D는 이 칼슘이 몸에 잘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 충분히 섭취하지 않거나 햇볕을 쐬지 않아 비타민D 합성이 부족하면 칼슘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마치 건물을 지을 때 좋은 자재와 좋은 기술자가 모두 필요한 것과 같죠. 또한 운동 부족도 큰 문제입니다. 뼈는 적당한 자극을 받아야 튼튼해지는데 몸을 잘 움직이지 않으면 뼈에 자극이 덜 가서 점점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유전적인 요인, 갑상선 질환 같은 특정 질환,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 복용, 흡연, 과도한 음주 등도 골다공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흡연은 뼈를 만드는 세포 기능을 방해하고 과도한 음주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 손실을 촉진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죠? 골다공증은 정말 소리 없는 도둑 같습니다. 왜냐하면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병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뼈가 부러진 후에야 알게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흔히 골절이라고 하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심하게 부딪혀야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골다공증 환자분들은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하는 아주 가벼운 충격에도 뼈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주로 척추, 허벅지 뼈인 대퇴골, 손목뼈에서 골절이 많이 발생해요. 특히 고관절, 엉덩이뼈 골절은 사망률까지 높일 수 있으므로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골절 외에도 척추가 주저앉으면서 키가 줄어들거나 허리가 아프고 등이 굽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 키가 점점 줄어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죠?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척추 압박 골절 때문에 나타나는 골다공증의 한 증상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골다공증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특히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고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여기서 핵심은 체중 부하 운동입니다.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댄스처럼 자기 체중을 이용해서 뼈와 관절에 압력을 주는 운동들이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골반, 다리, 그리고 척추 주변 뼈들을 강화하는데 최고죠. 일주일에 최소 3번, 한 번 할 때마다 20분 이상 살짝 숨이 찰 정도의 강도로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아령이나 덤벨, 탄성밴드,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을 강화하고 뼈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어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낮은 강도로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균형 감각을 키우는 운동도 꼭 필요합니다. 요가나 태극권, 스트레칭 같은 운동들은 몸의 균형을 잡는 능력을 향상시켜서 낙상, 즉 넘어지는 것을 예방하고 골절 위험을 줄여줍니다. 넘어지는 것 자체가 골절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 균형 잡는 연습을 꾸준히 해주세요. 둘째, 충분한 칼슘과 비타민D 섭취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은 1000mg 정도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 뼈째 먹는 생선, 녹색 채소 등의 칼슘이 풍부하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지죠. 매일 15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비타민D 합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햇볕이 부족한 겨울이나 실내 활동이 많은 분들은 비타민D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뼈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음식으로는 표고버섯, 고등어, 달걀 등이 좋습니다. 넷째, 금연과 절주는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담배와 술은 뼈 건강의 최대의 적입니다. 특히 맥주 800cc, 증류주 90cc, 와인 360cc 이상의 음주는 골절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적당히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낙상 예방은 정말 중요해요. 골다공증으로 약해진 뼈는 한번 넘어지면 쉽게 부러지기 때문입니다.
집안에 미끄러운 곳은 없는지, 어두운 곳은 없는지 꼼꼼히 살피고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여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밝은 조명 설치, 계단 난간 설치, 미끄럼 방지, 매트 사용 등 집안 환경을 안전하게 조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폐경 후 여성이나 골다공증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통해 조기에 진단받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폐경 전후 여성과 50세 이상 중장년층은 정기적으로 골밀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T점수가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2.5 사이인 골감소증 단계부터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만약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다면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약물 치료입니다. 뼈 흡수를 억제하거나 뼈 생성을 촉진하는 약물들을 사용해서 골밀도를 높이고 골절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 치료와 식이, 요법을 병행해야 합니다. 약 복용과 함께 칼슘과 비타민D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고 꾸준히 운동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척추 골절이 발생한 경우에는 물리치료, 주사치료, 척추 성형술 등을 통해 통증을 완화하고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골다공증 환자분들을 위한 운동, 아무리 좋다고 해도 무턱대고 시작하면 안 됩니다. 운동 전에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이나 운동 전문가와 상담해서 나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미끄러운 바닥은 피하고 바닥이 푹신한 신발을 착용해서 혹시 모를 낙상에 대비해야 합니다. 운동 중에 통증이 느껴진다면요? 무조건 바로 중단해야 합니다. 이 정도는 참아야지 하는 마음은 절대 금물이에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점진적으로 강도와 시간을 늘려나가면서 몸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운동 전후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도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이제 중장년과 시니어분들을 위한 특별 맞춤 운동들을 알아볼까요? 어렵지 않고 집에서도 충분히 따라 할 수 있는 동작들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체중 부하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무게를 이용하는 운동이죠. 걷기, 제자리 걷기, 가벼운 조깅, 그리고 계단 오르내리기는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굳이 헬스장 갈 필요 없이 집 주변 공원이나 아파트 계단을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산책하듯이 꾸준히 걸어주시면 뼈가 정말 좋아할 거예요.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뼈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뼈를 지지해주고 뼈에도 직접적인 자극을 줍니다. 레드버그 복부 강화 운동 방법은 바닥에 누워서 팔다리를 들어 올린 후 교차로 움직이는 동작이에요. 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코어 안정성에 도움을 줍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브릿지 운동 역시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엉덩이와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데 아주 좋아요. 다리를 모으거나 벌리면서 변형 동작을 추가하면 더 다양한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팔굽혀펴기는 어르신이 팔굽혀펴기를 하고 놀라셨나요? 아닙니다. 벽을 짚고 서서 팔굽혀펴기를 하면 훨씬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가슴과 팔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스쿼트. 하체 운동의 왕이라고 불리는 스쿼트. 처음에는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식으로 연습해 보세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고 하체 근력을 길러 낙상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아령 또는 탄성 밴드를 이용한 운동. 가벼운 아령이나 탄성 밴드를 이용해서 팔, 어깨 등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밴드는 강도를 조절하기 쉽고 부상 위험도 적어서 어르신들께 아주 좋은 운동 도구입니다. 세 번째는 균형 운동입니다. 앞에서 강조했듯이 넘어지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 골다공증 환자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한 발로 서기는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로 서 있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10초, 점차 시간을 늘려 30초 이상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균형 감각을 키우는데 최고예요. 태극권, 요가. 이 운동들은 몸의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동시에 향상시켜줍니다.
동작이 부드럽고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칭입니다. 운동 전후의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근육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통증을 완화하며 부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전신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특히 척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면 등이 굽는 것을 예방하고 척추 건강을 지키는 데 좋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튼튼한 뼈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중장년 생활, 여러분의 뼈가 든든하게 받쳐줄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